동안 같이 지냈기 때문에 눈만 봐도 의사가 통해요. 잘 들으세요. 오늘 일정은 11시 반에 보신각에서 박원순이가 집회를 합니다. 보신각. 그래서 우리가 잠시 후에 헤어졌다가 11시쯤에 다시 만날 거예요. 박원순이가 보신각에서 시청 집회를 하기 때문에 이 일대의 교통을 다 통제해서 행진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밥 먹으러 가면 되잖아요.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가는데 배가 고파야 밥이 맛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참 이렇게 배고픈 다음에 식당에 가라 말이야. 에? 그리고 밥 먹고 소화시켜야 되잖아요. 밥 먹고 태극기 들고 천천히 오세요. 아셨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우리는 절대로 행진 안 합니다. 행진 못하겠으니까 하면 안 돼요. 인도를 따라서 여기 지역별로 팀별로 같이 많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다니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몰려다니세요. 몰려서 밥 먹는데 여기 가까운 데 말고 저기 이렇게 해서 맛있는 데 찾아서 먹고 난 다음에도 소화시켜야 되니까 저기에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아셨죠? 탄핵 무효! 무죄 석방! 즉각 복귀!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살인적 정치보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살인적 인신감금 인권유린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여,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같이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제 늦은 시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또 박근령 이제 영애님과 함께 우리를 도와주고 계신데 신동욱 총재 잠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몇 시간 후면 2017년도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올해가 마무리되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께 셀프 디스 하겠습니다. 지난 한 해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켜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지난해, 올해죠, 올해. 올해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나쁜 남자였습니다. 밝아오는 새해엔 박근혜 대통령의 호위무사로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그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정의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진실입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의 정의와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이 두렵고 무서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좌파가, 그 어떤 김정은 정권이 박근혜 대통령의 정의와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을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정부 4년 동안에 저희 가족들은 그 흔하디 흔한 멸치 한 마리 선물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만큼 국정을 깨끗하고 투명하게 경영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올 한 해 문재인 좌파 정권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수없이 많은 특검을 통해서 파헤치고 파헤쳤지만은 그 어떤 증거자료 하나, 티끌 같은 증거자료 하나 나온 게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죄가 있다면 너무 깨끗한 게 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죄가 있다면 죄가 없다는 것이 죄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박정희 대통령의 박물관입니다.
그들은 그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틀림없는 사실 하나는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하늘이 내린 지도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네, 감사합니다. 영국의 역사학자 토마스 칼라일은 역사는 진정한 영웅을 알아보는 작은 영웅들에 의해서 쓰여진다고 했습니다. 1년 동안 지치지 않고 오늘까지 태극기를 든 여러분이 진정한 작은 영웅이십니다. 바로 위대한 진정한 영웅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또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살신성인으로 여러분 앞에 서신 또 다른 영웅이 있으니 조원진!
애국 국민 여러분, 전국에서 천만인 서명운동을 이끌어 주셨던 자랑스러운 애국 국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대한애국당이 잃어버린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를 찾기 위해서 창당하려고 했을 때 저희들과 함께 해주셨던 애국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2016년 말과 2017년은 우리에게는 악몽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송구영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이 12월 31일, 내일은 2018년 1월 1일 새해가 밝아옵니다. 송구영신에서 송구 보내야 할 것들을 여러분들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제가 껍데기는 가라 하면은 껍데기는 가라 따라 하시면 됩니다. 문재인 종북 좌파 정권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만 하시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볼까요? 문재인 종북 좌파 정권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껍데기는 가라!
권력의 시녀가 돼버린 검찰과 법무부는 이와 같은 권력의 시녀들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거짓 조작 태블릿으로 국민들을 선동하고 국민들을 속인 손석희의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거짓 선동 음모 조작에 촛불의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이라고 얘기했는 문재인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위대한 대한민국을 작은 나라라고 얘기했는 문재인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대통령의 등 뒤에 비수를 꽂고 배신의 앞잡이에 서 있는 김무성, 유승민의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대한민국 보수우파, 정통 보수우파를 갈갈이 찢어버린 홍준표와 같은 분열주의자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민노총과 같은 나라를 팔아먹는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대한민국의 역사를 왜곡하고 교육을 빨갛게 물들이고 있는 전교조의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아랍에미레이트에 가서 밀약을 하고 돌아온 임종석과 같은 주사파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외교 참사 외교장관 강경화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청와대의 안보실장 정인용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홍진호 7일 동안 몰랐다고 떠드는 국방장관 송영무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권양숙 640만 불, 권양숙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북한이 핵을 만들 수 없다고 국민을 속이고 햇빛 정책으로 나라를 팔아먹은 김대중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를 말살하려는 저 껍데기들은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말살시키는 문재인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가 없는 세상 2018년 새로운 희망의 2018년은 우리한테 다가온다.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은 2018년 우리와 함께한다.
함께한다! 함께한다! 함께한다!
살인적 정치보복, 살인적 인신감금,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동지들이여, 2018년은 태극기의 해며 대한민국의 진실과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는 희망의 해가 될 것이다. 희망의 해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전쟁의 소용돌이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을 속이고 전쟁에 대비하지 않는 문재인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한미동맹 강화하여 자유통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와 민주, 시장경제를 지키는 다같이 태극기의 깃발 아래 태극기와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잠시 좌파들한테, 잠시 종북 세력들한테, 잠시 저 떨거지들한테, 잠시 저 껍데기들한테 졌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은 영원할 것이며, 우리의 태극기는 영원할 것이며, 우리 대한민국은 영원할 것이다.
영원할 것이다! 영원할 것이다!
영원할 것이다!
동지들이여, 2017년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추억의 역사의 기록이 될 것이고, 2018년은 자유민주주의를 부르짖었던 태극기의 열사들이, 태극기의 전사들이 대한민국을 올바른 나라, 훌륭한 대한민국으로 만들었다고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시작한 지가 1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옥중투쟁을 하는 날 정치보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국정원 활동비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검찰이 수사를 하러 갈 때 정치 탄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정치 탄압과 정치 보복을 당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하늘이여 지켜주소서.
지켜주소서! 지켜주소서! 지켜주소서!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하는 태극의 전사들이 있고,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하는 애국 국민들이 있고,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하는 대한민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내일이면은 2018년의 붉은 태양은 떠오르는데, 그 태양은 대한민국을 비추는, 대한민국의 사악한 무리들을 몰아치는 그러한 진실의 태양이고 그러한 정의의 태양이 될 것입니다. 2018년에도 여러 애국 동지들이 분연히 일어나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는, 대한민국의 민주를 지키는, 대한민국의 시장경제를 지키는 그러한 태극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고쳐주고 개꼬리 쥐포되어 넋이라도 잊고 이 향한 일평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주고 개꼬리 진포되어 넋이라도 잊고 이 향한 일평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네, 감사합니다.